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여러분, 폭스바겐의 페이톤이라는 차를 알고 계시나요? 이게 한국에는 2007년도부터 판매를 했던 모델인데요. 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에서 풀 체인지 모델이 나왔어요. 폭스바겐 페이톤 풀 체인지인데 2016입니다. 네, 무슨 얘기냐면 2002년도부터 처음 판매를 시작을 하고 한국에서는 2007년부터 판매를 했던 폭스바겐 페이톤의 1세대 모델이 이 차량이고 2016년 모델로 판매를 시작하려고 했던 차량이 바로 오른쪽에 있는 이 모델입니다. 지금은 2022년이죠. 근데 갑자기 6년 만에 폭스바겐에서 풀 체인지 2세대 모델 요 차량이 원래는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제야 우리가 그 디자인을 공개를 한다라고 뉴스 보도가 나왔어요. 얼마 전에 그 내용이 나왔는데요. 원래 폭스바겐 그룹에서 자체 브랜드에서는 소형 골프나 폴로 이런 차량이 이제 주력 모델이죠. 북미 시장에서는 이제 제타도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됐고, 한국에서는 폭스바겐 파사트 디젤이 이 수입 디젤 승용차의 시장을 열었다라고 해도 됩니다. 저도 2007년도에 폭스바겐 골프 GTI를 구매하러 갔다가 전시장에서 폭스바겐 파사트를 보고 아, 이 차량이 참 괜찮네 하고 구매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저랑 친한 사장님께서 이 폭스바겐 페이톤에 꽂히셔가지고 가격은 재규어 XJ나 메르세데스의 S클래스나 BMW의 7 시리즈보다 저렴한데 차량이 굉장히 괜찮았었거든요. 이게 송풍구가 전동으로 막 나오고 했었습니다. 버튼 딱 누르면 이게 안으로 쑥 들어가면서 송풍구가 나오고, 그 당시에 굉장히 좋았던 이 폭스바겐 페이톤이 약간의 중국 냄새를 풍기면서 2011년인가 12년인가 페이스리프트가 한번 됐었어요. 거의 실내 기술적인 부분이나 차량을 주행했을 때 느낌이 아우디 A8과 큰 차이를 못 느낄 정도로 차가 굉장히 괜찮았는데요. 요새 나오는 뉴스를 보면 폭스바겐에서 이제 전기차 배터리도 자체적으로 생산을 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내용도 나오고, 우리가 2016년에 원래 이 폭스바겐 페이톤을 판매를 시작하려고 했었다가 전기차에 몰빵하기로 해서 이게 접은 차다 이런 식으로 지금 홍보를 하는데요. 물론 뭐 디젤게이트 내용도 적었지만 실질적으로는 전기차에 올인하겠다라는 내용보다는 디젤게이트가 훨씬 큰 내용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폭스바겐 페이톤을 본격적으로 생산에 돌입하기 전에 멈춰 하고 판매를 중단해서 묵혀놨던 이미지를 이제 와서 공개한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전기차 내용을 언급한 걸 보면 2023년부터 공격적으로 전기차 생산에 돌입을 하겠다, 뭐 이런 내용 플러스 한국과 중국에서 전기차 배터리를 받아갖고 판매를 하고 있는 이 구조에서 자체적으로 전기차를 만들 수 있는 배터리 생산을 하겠다라는 식으로 뉴스를 냈는데 실질적으로 그게 가능할까 모르겠어요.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만 봐도 이게 뭐 1, 2년 준비해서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건 조금 오버스러운 것 같고요. 어쨌든 디자인을 살펴보면 2016년에 출시하려고 했던 모델 치고는 꽤나 최첨단입니다. 지금 이제 올해부터 판매를 시작하는 BMW 7 시리즈 풀체인지가 기존 모델이 2016으로 나왔던 모델이고요. 이제야 14.9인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는데 이 차량은 벌써 한 16인치 정도 돼 보이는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네요. 정말 이게 그때 출시한다고 했다면 꽤나 괜찮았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폭스바겐 그룹과 같이 굉장히 큰 자동차 회사에서 이 과거 이미지를 이제 와서 꺼내면서 전기차에 올인하겠다라고 던진 메시지가 굉장히 중요하게 와닿았습니다. 지금 메르세데스 벤츠도 그렇고요, BMW도 그렇고 전기차에 완전 발을 담궜다고 보기도 좀 애매한 그런 모습도 있는데, 지금 유럽 국가라든지 미국에서 중국산 전기차 완성차를 본격적으로 판매를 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틈새에서 현대차, 기아차가 꽤나 많은 판매 대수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인데, 현대차, 기아차가 판매하고 있는 전기차 가격대에서 중국산 전기차가 굉장히 차종이 많고 상품성이 좋아요. 독일 차들은 이미 고급화 전략을 짜서 메르세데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A클래스, CLA 뭐 이런 차를 안 판다고 합니다. 그 라인업을 다 전기차로 대체를 하면서 내연기관차의 가지수를 줄이고 CLS도 단종되고 AMG GT도 단종이 됩니다. EQ 라인업을 늘리면서 고급화 전략을 가는 것 같고요. BMW에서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조금 더 중요시하면서 전기차에서도 마찬가지로 고급화 전략을 하는 것 같습니다. 폭스바겐에서는 ID 시리즈로 해가지고 <laughs> 전기차가 판매가 되고 있는데 중국산 자동차와 싸워야 될 모델이 현대차와 폭스바겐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 자동차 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지금 현재 경제 상황이 전 세계적으로 다 복잡하기 때문에 자동차를 맨날 같이 보는 사람도 예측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지금 당장 내가 내연기관을 사도 될지, 전기차를 사야 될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사야 될지, 디젤을 사도 괜찮을지 이런 거에 대한 판단을 할 수가 없고, 각기 자동차마다 다 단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소비자가 선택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요.
결국은 메르세데스랑 BMW가 자동차 시장에 대한 방향을 잡고 폭스바겐 그룹에서 굉장히 많은 다양한 차종으로 예전처럼 독일차가 좀 강한 시장을 만들어 가려고 할 것 같은데요. 오토소닉스 방송 채널에서 이 자동차 시장의 글로벌 트렌드에 대해서 지금 방송처럼 하나하나씩 꺼내가지고 준비를 해서 많은 소비자들이 어떤 차를 선택하는 게 합리적이고 한 5년, 10년을 타도 후회가 없을까, 여기에 대한 판단을 하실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2016년에 만약에 디젤 게이트가 터지지 않았고 이게 3.0 TDI 디젤 엔진을 가지고 국내에 선보였다면 그래도 지금 아우디 A8 판매 대수보다 많이 나오거나 비슷하지 않았을까. 게다가 요새 트렌드에 또 맞기 때문에 괜찮았을 것 같아요. 좀 아쉽긴 하네요. 대신 다양한 전기차를 볼 수가 있으니까 폭스바겐 자동차의 앞으로의 시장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오토소닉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